무 하나를 썰으니 이렇게 많습니다. 무가 달고 맛있습니다. 무생채는 고춧가루를 먼저 이렇게 넣어서 물을 들여줍니다. 양념은 나중에 넣고 고춧가루를 먼저 버무립니다. 그래야 물이 빨갛게 잘 예쁘게 들어요. 하얀 무에 빨간 고춧가루, 색도 곱습니다. 생채에 곱게 물이 들으라고 매실액기스 먼저 넣어줍니다. 그리고 참치액젓, 액젓만 넣는 게 아니고요. 굵은 천일염 넣어줍니다. 천일염은 시원한 맛을 내줍니다. 그래서 소금도 넣고요. 참치액젓, 매실액기스 넣고 지금 버무려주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는 종이컵으로 하나를 넣었습니다. 색깔이 벌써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간도 배이게 이렇게 주물러줍니다. 꼭꼭 주물러줘요. 간이 배이면서 무채가 나긋나긋해집니다. 마늘, 2,000원짜리 무를 사서 이렇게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양도 많지요? 가을무는 사각사각 하면서도 맛있습니다. 추석 밑에 요때가 맛있습니다.